오! 지금?
와! 첫 번째 만에 성공하기란.
빨리 누르세요, 한 사람 누구야?
호라라라라.
칼로.
아, 자동차.
나 카레이서가 내 꿈이니까. <laughs> 오늘은 나 이걸로 결정.
<laughs>
응. 응. 아무거나 해.
다양한, 다양해, 다양해.
응. 근데 왜 시작 안 하고 있어?
나무젓가락.
Let's go, let's go.
알지, 알지? 해봤지?
아, 네.
안 해봤어? 아, 이게 세대가 달라?
나도 안 해봤어.
어떻게 하냐,
한 번도 안 해봤어.
너도 안 해봤어?
응. 이걸 만들어보진 않았지. 나 그래서 이거 빨리 하고 싶었던 건데.
아, 진짜? 아.
<laughs>
깜
자, 설탕을 넣습니다.
아, 이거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불을 켜.
오.
요만큼, 요만치 넣고.
네. 가만히.
가만히 두면은 겉에가, 어, 어, 겉에를 살짝 솔솔솔.
어, 녹아, 녹아, 녹아.
술술술.
아니, 봉지 밑에다 넣어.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떼줘. 떼주다 보면은 점점 다 녹을 거야. 그냥 넣으면은 너무 들러붙으니까 여기다가 설탕을 솔솔솔 해줘야 돼.
오, 질질 다 흘렸고요.
네.
<laughs> 소다 언제 넣어, 이거?
소다는 다 녹으면.
아.
헉, 오, 이제 단내가 난다. 단내가 나.
먹고 있어.
몰라.
오예.
편집
자, 여기
됐네, 이제.
좀 줄여.
소다 준비.
찍어서
젓가락으로 이걸 콕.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갑니다.
젓가락으로.
됐다, 됐다,
자, 넣은,
후루루루루.
됐다, 됐다, 됐다.
넣으면 이제 빨리 돌려야 돼.
부끄러워.
빨리 돌려야 돼.
시키, 시키.
조금 더 넣을까?
나 노동 착취 당하는 중이야.
<laughs>
<laughs> 이거 안 부풀어 올라?
어, 냄새는 나는데.
어, 이제 색깔 나온다.
오.
어, 더 넣을까?
오!
자, 여기 준비.
그냥 탁 뒤집으면 넣으면 돼?
어떤 모양으로 할까?
너무 탁탁. 아, 모양은 어차피 조금 굳으면 찍거든.
차?
나 카레이서 내 꿈이니까. 어, 이거 지금, 지금?
지금!
지금?
부어!
야!
야! 야, 그거 아니야! 야, 떼! 떼라고! 떼라고!
내가 닭이라면서!
나 저거 생각했는데? 아, 진짜로? 아, 진짜.
닭이라. 아, 이거 어떻게 빨리 누르세요. 아, 제발 눌러주세요.
아, 이거 누르면, 아, 이거, 이거 붙을 텐데.
이게, 이어,
일단 눌러, 일단 눌러.
오.
아, 망했다. 아니, 아니.
아, 오빠 때문이야. 이거 망했어.
첫 번째 만에
아.
빨리 누르세요, 한 사람 누구야?
성공하기란. 그래, 이게 붙어가지고 여기다가 기름칠을 하든가 설탕을 원래 발라서 했던 것 같아.
어. 꼼꼼히 여기 이거. 탁. 어, 졸기탱인데?
어, 안 된 것 같아.
아,
어? 왜, 왜, 왜?
왜?
틀을 한 다음에 이렇게 눌렀어야 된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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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다음에 그렇게 하면 되지.
아.
오, 떼진다 그래도 다행이다.
먹을 순 있겠다, 야. 타지마.
오. 오, 기대된다. 이번에 무슨 모양 할 거예요, 언니?
껍데기 먹는 줄 알았어. 아, 나 별, 별.
별? 닮아서 특히 하늘.
자, 넣는다, 그냥.
코코미는 안 먹는데 하늘은 먹겠다.
많이 넣을래, 소다. 자, 간다!
어, 저거 옛날에 저 느낌.
오. 오, 좀 약간 나랑 다른디? 맞지?
경력자다. 이것이 바로.
집에서 맨날 저것만 먹어.
그니까. 이거 새, 새로.
쟤 맨날
그거 달고나 커피 그거. 새로 가져온 척.
그거 안 해봤어. 자, 간다!
그거, 아,
됐다.
이거,
이거 나중에 하는 거지?
아, 됐네 이제.
어, 됐지?
됐다. 색깔이 딱 됐네 이제.
자, 요거로 이렇게 호로록,
언니 기대할게요.
그렇지, 저렇게 하는 거지.
호로로로! 설탕을 소로로로로. 와, 엄청 말랑말랑해.
엄마.
어, 이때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됐어, 됐어, 됐어.
그럼 지금 그럼 저 때 한번 먹어보자. 어, 먹어보자.
너 안 먹는다며?
저건 좀 먹고 싶어. <laughs>
<laughs>
아까 그건 좀 별로였는데.